안전하게 신청을 마쳤습니다. 안녕하세요, 치쿤입니다. 현재 일본 정부에서 일 인당 십만 엔씩 지원금을 지급해주고 있는데요. 마이넘버 카드가 있는 사람은 온라인으로 신청을 해서 벌써 받은 사람도 있는데요. 저는 저번에 마이넘버 카드를 만들려다가 말아가지고 온라인으로는 못하고요. 이제 집마다 우편으로 이제 신청서를 보내준다고 해서 그 우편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. 드디어 받았습니다. 보시면은 일 인당 십만 엔씩 받을 수 있다고 써있고요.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칠일에 이제 주민기본대장에 이제 주소가 등록이 되어 있어야지 받을 수 있다고 써있네요. 신청 방법도 두 가지가 잘 써있네요. 마이넘버 카드가 있으면은 온라인으로, 없으면은 우편으로 하라고 써있네요. 그리고 외국인에게도 지급이 된다고 써있고요. 당연히 단기 체류자랑 불법 체류자는 네, 주민기본대장이 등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급이 안 된다고 써있네요. 이제 신청 기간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구월 십일까지라고 써있네요. 이제 우편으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이제 첨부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본인 확인 서류라고 뭐 여권이라던가 체류카드 아니면은 운전면허증 이 중에서 한 개를 카피하시면 되고요. 이제 두 번째로 통장 사본이죠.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통장 맨 첫면을 카피해가지고 같이 첨부를 하셔서 이제 보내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제 같이 딸려온 봉투가 있는데요. 여기다가 이제 신청서랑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의 서류를 같이 동봉해서 이제 우체통에 넣으면은 끝입니다. 받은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우편 방식으로 보내면은 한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. 지급받는 데까지. 서류도 딱히 쓸 게 없어요. 여기 뭐 신청일 쓰고, 여기 도장이나 서명하고 전화번호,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은행 정보죠. 뭐 은행명이라던가 은행 지점, 그리고 뭐 계좌번호 이런 거 쓰면은 끝입니다. 이걸 쓰다가 좀 웃기는 걸 하나 발견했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지원금을 안 받을 사람은 필요 없음에 체크를 하라는데, 아니 세상에 <laughs> 십만 엔을 준다는데 이걸 필요 없음에 체크할 사람이 어디 있다고 이걸 만들어 놓은 건지 참. <laughs> 이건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왜 만들어 놓은 건지 모르겠네요.
재류카드를 이제 복사하러 가고 있는데요. 일본은 어느 편의점을 가던 그 무인 프린터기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좋은 것 같습니다. 한국은 집에 프린터기가 없으면은 이제 피씨방 가가지고 뽑아야 되잖아요. 방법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모든 서류를 다 넣었고요. 이제 우체통에 가서 넣으면 끝입니다. 아, 그나저나 진짜 덥네요. 일본도 이제 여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는 것 같네요. 이제 걷기만 해도 땀이 조금씩 이제 나기 시작합니다. 작년에 처음 일본 왔을 때가 한여름이었는데 이제 딱 일 년째가 다 돼가네요. 제가 더위를 진짜 잘 타가지고 벌써부터 에어컨을 틀고 있는데요. 아, 이번 달 전기세가 좀 걱정됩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우체통에 도착을 했고요. 저도 이렇게 안전하게 신청을 마쳤습니다. 이제 기다리는 일만 남았네요. 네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마타콘도..